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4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1절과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욥의 고난을 지켜보고 있던 친구들이 7일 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욥의 그 고난에 동참하면서 슬퍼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에 욥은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고 하나님 앞에서 탄원하며 자기의 현재의 처지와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 속에서 어쩌면 믿음 없는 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를 창조한 것에 대하여서, 태어나게 한 것에 대해서 저주하면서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슬퍼하면서 우는 것일까요? 이것은 전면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입니다. 이것을 지켜보고 있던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네가 듣기 싫어도 들어라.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그래서 그가 입을 열기 시작하면서 그에게 말합니다. 너 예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훈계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손이 늘어진 사람을 강하게 하지 않았느냐? 용기를 주고 낙심한 자들에게 그 용기를 주어서 이렇게 세우지 않았느냐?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지 않았느냐? 죄로 넘어져서 멸망받을 자들을 다시 생명의 길로 인도하지 않았느냐? 이 말이에요. 무릎이 약한 자들을 강하게 하지 않았느냐? 무릎이 약한 자들은 일어날 힘이 없는, 경제적인 힘이 없는 사람들, 그죠? 이런 사람들 네가 도와주고 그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주고 회복시켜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네가 입버릇처럼 늘 언제나 자랑하지 않았느냐? 뭘 자랑했어요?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그 모습들을 사람들에게 네가 얼마나 자랑했냐? 그리고 너의 온전함을 늘 언제나 그 온전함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소망을 두고 네가 그렇게 살아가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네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하냐? 일어나라, 회복해라. 이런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예전에 다른 사람들이 아프고 넘어지고 그랬을 때는 네가 그 사람들을 응원하고 힘주고 해서 이렇게 세워줬는데 왜 너는 지금 그 힘으로 일어나지 못하느냐? 다시 회복해라. 주저앉아 있지 말고. 물론 네가 당한 고난과 아픔과 슬픔이 이해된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우리 안다. 일어나라. 회복해라.
여러분, 이 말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동료들이 아파하고 힘들고 주저앉아 있을 때 여러분 격려하기를 축복합니다. 말 한마디가요, 얼마나 그 사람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내버려 두지 마세요. 홀로 내버려 두지 마세요. 홀로 내버려 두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여러분, 그 사람이 전화하세요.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 밥은 먹었냐? 커피 한잔 할까? 여러분, 이 말이 그 사람을 살리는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큐티의 적용점은 바로 이웃에게 전화하기입니다. 그래서 응원하기입니다. 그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자, 그의 말에 보면 그의 말에는 뭔가 격려가 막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찜찜해요. 왜요? 그 속에 비난이 숨어져 있어요. 여러분, 격려에는요, 비난을 숨겨두거나 비난하면 안 됩니다. 격려하려면 애시당초 격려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격려에 비난을 담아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격려하는데 그 속에 왜 네가 그렇게 했니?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지 하면서 그 사람의 실수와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차라리 격려 안 하는 만 못합니다. 하지 마세요. 격려하지 마세요. 그러려면. 근데 진정으로 우리의 속마음으로 격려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엘리바스가 그 격려하면서 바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7절에 생각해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뭘 생각해보라는 겁니까? 죄 없이 망한 자가 있더냐? 정직한 자가 끊어짐이 있더냐? 바로 이 말 나오잖아요. 봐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죄가 있으니까 망하지. 정직하지 않으니까 끊어졌지. 네가 지금 고난 당하는 것이 죄가 있는 거야. 그래서 바로 이야기하잖아요. 악을 밭 깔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거둔다. 악을 심어서. 그러면은 그 악으로 인하여서 네 결과물이 악할 수밖에 없지. 당연하지. 이 말이잖아요. 네가 당하는 고난은 분명히 네가 우리 모르는 뭔가 악을 심었어. 하나님 아시니까 하나님 너를 심판해. 하나님의 입의 기운으로 네가 멸망했어. 그의 콧김으로 사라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말씀과 진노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죄를 저지른 악행을 저지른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 죄 없는 사람, 죄가 있으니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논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사자라도, 우는 소리를 내는 사자라도, 젊은 사자라도 그 소리가 그치게 되어 있다. 강한 자도 다 무너지게 되어 있다. 이가 부러지게 되어 있다. 그 옆에 있던 자식들이 다 떠나가게 됐다. 힘이 없으니까 다 떠나게 되어 있다. 네가 예전에 동방에서 제일 큰 부자였는데 이젠 네가 이빨도 다 빠지고 다 힘이 없는데 네 주변에 누가 있느냐? 다 떠나가게 된다. 떠났다. 이 이야기 아닙니까?
무서운 말을 하고 있어요. 무서운 말. 앞쪽에는 아주 위로와 힘이 되는 말을 하는데 뒤에는 아주 무서운 말로 정죄하고 있어요. 비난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는 말들 속에 얼마나 많은 비난의 소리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비난이 아니라, 비난은 사람을 죽이지만 격려는 사람을 살립니다. 여러분, 격려 1절만 하기를 축복합니다. 격려에서 멈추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비난하고 싶어도 침묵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엘리바스가 욥의 이 상처와 아픔이 죄의 결과라고 어떻게 단정 지을 수 있어요? 그거는 일반 사람들이 일반 원칙이죠. 의인은 번영하고 악인은 멸망한다. 그죠? 권성징악, 인과응보, 뭐 인과율의 법칙, 또는 행위화복 관계의 일치성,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분명히 그 행위의 결과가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결과가 나오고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결과가 나온다. 이게 일반적인 인과율이잖아요. 그런데 꼭 세상이 그렇지만 않잖아요. 전도서 7장 15절에 보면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멸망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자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예수님이잖아요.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죽었어요. 그러니 사람이 함부로 사람을 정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정의 판단력으로 어떻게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멈춥시다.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로 위로해 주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아픔을 딛고 일어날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고 위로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상처 입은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위로한다 치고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새롭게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축복합니다. 여러분, 으라차차 주님 함께 하심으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결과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데 엘리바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자기의 임의대로 판단해버리고 그것을 정죄하는 모습 바라보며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영혼들을 바라볼 때에 정죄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아픔을 놓고 같이 위로하고 함께 그 자리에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어렵고 힘든 상황을 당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시는 주님, 그 아픔의 자리에 주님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무너진 무릎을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다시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줘서 늘어진 우리의 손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넘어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무릎이 약한 우리를 다시 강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